안녕하세요. 남씨네 레코드입니다. 아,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거는 저번에 그 남씨네 레코드 일 주년 기념 특별 영상 이후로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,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건 다름이 아니라 제가 드디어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했는데 드디어 제가 입대 날이 다가왔네요. 예. 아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. 어, 저는 어, 오는 사월 십팔일 날 군대를 가서 어, 당분간 남씨네 레코드는 좀 휴식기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재작년 유월에 처음 채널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한 일 년 구 개월간 열심히 달려왔는데, 정말 그 일 년 구 개월 동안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, 어, 꿈만 같고 기적 같은, 어, 그런 나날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예, 사실 한 불과 한 사 년까지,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노래를 이렇게 녹음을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는 정말 그냥 마냥 꿈처럼 생각만 했었는데, 아, 어느덧 제가 구독자 백팔십 명대를 보유하고, 아, 이런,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무조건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제 감사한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전해질지 모르겠지만, 아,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예. 아, 그래서 저는, 어, 군대 제대를 하고 나서 다시 이제 활동을 재개할 생각이고요. 어, 그 사이에 뭐 휴가를 나오거나 뭐 곡 작업을 다시 할 어떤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, 예, 꼭 제가 뭐 많, 많이는 올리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 곡, 두 곡이라도 제가 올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제가 사실 이 자, 재작년 유월에 채널, 채널을 처음 만들었을 때, 아, 목표가 구독자 백 명이었는데 어느덧 구독자 백 명을 돌파해서 지금은 구독자 백팔십오 명이 되었잖아요. 아, 그래서 이거를 기념하는 영상을 어, 작년 말에서 올해 초쯤에 계획을 했었어요. 근데 음, 사정이 좀 불가피해서 그 영상은 아쉽게도 아, 보지 못하실 것 같고요. 아, 아쉽지만 예, 부족하게나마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전하려고 합니다. 예, 저는 일 년 육 개월간 예, 씩씩하고 건강하게 군 생활을 갔다 올 테니깐요. 여러분들도 어, 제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예, 아무 일 없이 예, 건강하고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어, 남씨네 레코드를 사랑해 주시고 예, 그리고 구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저는 잠시 어, 휴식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빨리 갔다 올게요. <laughs>